안녕하세요, 데브리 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한 파티로 해볼 건데요. 자, 절대 지지 않는 파티라고 부를 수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 처음 보는 요괴들 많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스킬이 적을 게으르게 한다, 이런 스킬이고, 자, 사신조 뽑기 하면은 우리가 좀 보기 싫은 요괴들 중 하나잖아요. 얘도 적을 게으르게 한다 라는 스킬이 있고, 그리고 비슷하게 생긴 꼴사납세, 얘도 게으름 스킬인데, 이 게으름 스킬을 써서 우리가 어려운 보스 아니면 좀 어려운 스테이지들을 조금 쉽게 깰 수 있어요. 자, 물론 그만큼 좀 손이 힘들긴 한데, 우리가 이렇게 와이먼이나 이런 거 더 안 쓰고도 깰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파티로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이상한 파티로, 이상하다고 할까? 이런 파티로 어떻게 해서 우리가 그 어려운 스테이지나 보스를 쉽게 깰 수 있다는 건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우리가 보통 연타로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잖아요. 자, 연타로 이렇게 공격을 하고 우리도 공격을 받고 이럴 텐데, 지금 이제 게으름 스킬 쓰는 애가 3마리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스킬이 다 찼으니까 이제 이렇게 재우세요. 재우면은 제가 공격을 멈추고 공격을 안 하게 돼요. 자, 이때 공격을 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쓴 게으름 스킬이 거의 끝났으니까 새로운 애를 또 시켜주고, 자, 그리고 잊지 말고 우리가 공격도 해야겠죠. 공격을 해야 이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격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지금 피버가 끝나면은 새로운 게으름이 적용되었고 또 자고 있잖아요. 또 저게, 지금 좀 늦었는데 공격 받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자, 이제 새로운 게으름 또 이제 적용했으니까 또 자고 있잖아요. 그러면 또 공격을 안 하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게으름 스킬을 가진 애를 3마리, 4마리 정도 넣고 반복하시면 돼요. 자, 이제 게으름 또 끝났는데 또 그 다음 애를 또 써야겠죠? 자, 그 다음 애를 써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또 써주고 또 자잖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그 다음 애도 혹시 모르니까 미리 좀 써주고, 자, 피버 타임까지 와버렸는데 피버 타임 올 필요 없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게으름 스킬을 3마리, 4마리 넣고 계속 반복해서 쓰시면은 적이 공격하지 않고 우리가 그 사이에 공격을 계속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스테이지여도 상관없어요. 지금 제가 목개오나 뭐 이런 사신조, 그 다음에 얘 뭐야 마지막에 아무튼 그런 애들 지금 레벨이 다 낮은 상태인데도 이렇게 그냥 어렵지 않게 깰 수 있잖아요. 저런 애들을 잘 활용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스킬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 애들 써보는 게 재미있어요. 공격을 다 해주고, 자, 그 다음에 핀 꽂고, 게으름에서 깨어났으니까 또 빨리 재워야 되는데 재울게요. 자, 이렇게 재워주고 또 공격을 해주고, 지금 그 게으름 스킬 쓰는 애들 공격력이 너무 낮은데 레벨도 높이고 하면은 쓸만하니까 그렇게 해서 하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게으름 스킬 또 한 번 더 써주고, 깨어날 수도 있잖아요. 또 깨어날 수도 있으니까 또 써주고, 자, 그 다음에 공격을 해서 마무리가 되려나? 마무리가 됐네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게으름 스킬 3마리 넣고 하면은 딱히 어려운 스테이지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깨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 자, 목개오나 뭐 사신조 같은 애들도 키워서 한번 파티에 넣고 해보세요. 특히 목개오는 체력이 레벨 50이 되면 700이 넘어가니까 체력도 엄청 많이 되니까 도움이 많이 돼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스킬을 가진 애들 5마리를 다 넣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공격력이 약하기 때문에 보스를 상대하기엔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견신 뭐 이런 조금 만만한 애들을 상대로 해볼게요.
준비 시작입니다.
자, 게으름 스킬만 5개를 넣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스킬을 모으면 스킬을 이제 썼어요. 근데 쟤는 한번 잠들기 시작하면 아마 다시 깨어날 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스킬 5개를 계속 쓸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스킬이 끝날 때쯤 또 써주고 또 피버에 들어가잖아요. 쟤는 이제 이번 판이 끝날 때까지 깨어날 수 없는 곳으로 가게 됐어요. 자, 이제 또 써주고, 자, 이제 끝날 것 같으면 또 다른 애를 또 써주고. 자, 이렇게 5마리니까 계속 써주면 돼요. 지금 제가 처음에 한 번 공격하고 한 번도 공격 못했잖아요. 자, 얼마나 게으르면은 이렇게 계속 게으르기만 할까요? <laughs> 자, 이제 또 써주고, 게으름이 끊기지 않게. 그러니까 한 번 걸리면은 쟤는 다시는 일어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러면은 우리가 진짜 한 대, 처음에 한 대 맞고 그 다음엔 하나도 안 맞고, 그러니까 어느 적이 오던 이길 수 있어요, 다. 시간은 좀 오래 걸리겠지만 그래도 뭐 해보면, 지금 <laughs> 딴 생각하다가 안 썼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 어느 적이 있던 다 이길 수 있어요. 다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5마리로 하면은 적이 일어나지 않고 계속 자게 된다는 거예요. 자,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요괴들 스킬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여러 가지 파티로 해보는 것도 이 뿌니뿌니 게임 하는데 한 가지 재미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추천하는 파티 아니면 좀 센 요괴들 이런 애들만 쓰지 말고 스킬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쓰면은 이렇게 재미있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